안녕하세요. 민사전문 최미선 변호사입니다. 민사소송은 원고와 피고가 동등한 당사자의 입장에서 공평하게 소송 절차에 참여하시는 게 반드시 전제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원고가 제출한 소장이나 피고가 제출한 답변서, 준비서면, 서증, 그 서류 명칭과 상관없이 모든 서류는 상대방에게 꼭 송달을 해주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민사소송은 원고가 제출한 소장하고 증거를 피고한테 송달해줌으로써 소송이 시작된다고 볼 수 있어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법원 봉투에 서류가 담겨서 피고에게 등기우편으로 보내주게 되는데요. 이것을 교부송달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소장을 낼 때 반드시 피고에게 송달해주는 복사본, 부본이라고 하는데요. 부본을 한 부 더 만들어서 법원에 제출을 했어야만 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이제 민사소송의 거의 90%는 전자소송으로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전자소송을 통해서 소장을 제출하시면 부본은 필요가 없고요. 이렇게 이제 제출을 하시게 되면은 법원에서는 그 원고가 낸 소장이란 증거를 직접 출력을 하셔서 피고에게 등기우편으로 보내주시게 됩니다. 그러니까 피고에게 이런 소장이 송달이 되지 않는다면 아예 소송이 시작조차 못하게 되는 거예요. 원고 입장에서 너무 억울하지 않겠어요? 가뜩이나 이제 돈 안 주려고 요리조리 피해 다니고 있는데 빨리 판결이라도 받아서 강제집행이라도 해보겠다 하고 소장을 제출했는데 소장 자체부터 이제 송달이 안 돼서 소송을 시작을 못한다면 너무 억울하시겠죠? 이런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원고를 위해 있는 제도가 바로 공시송달 제도입니다. 민사소송법 194조에는 당사자의 주소 또는 근무장소를 알 수 없는 경우 또는 외국에 하여야 할 송달에 관해서 송달할 수 없을 때, 그러니까 외국 송달은 보통 이제 대사관이나 영사관에 송달을 촉탁해서 하거든요. 이런 것을 할 수 없을 때 법원 사무관 등은 직권 또는 당사자의 신청에 따라 공시송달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러한 공시송달은 어떻게 하는 것일까요? 소장 내시면서 바로 신청하는 것은 안 되시고 일정한 절차와 시간이 필요합니다. 실제로 그런 경우들도 있어요. 원고가 뻔히 피고의 주소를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부러 이제 피고 참여 없이 빨리 판결을 받기 위해서 공시송달 제도를 활용을 하는 경우들이죠. 이런 것을 판결을 이제 편취했다. 그래서 편취 판결이라 그러거든요. 이런 편취 판결을 방지하기 위해서 반드시 피고의 진정한 주소를 확인하는 절차가 꼭 필요한 것입니다. 처음부터 이제 피고 주소를 모르실 때에는 각종 이제 사실조회 신청을 통해서 피고 주소를 알아내셔야 돼요. 피고 주소 모를 때 소송하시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지난 영상을 제작해 두었으니까 꼭 한번 참조해 보시기 바랍니다. 소장을 쓸 때 이제 피고 주소를 적어내시거나 아니면은 이제 사실조회 신청을 통해서 알아낸 주소로 이렇게 피고 주소를 정정을 하시게 되면 법원에서는 이제 법원 봉투에 소장, 증거, 민사소송 안내문 이런 거를 담아서 피고에게 이제 송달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송달이 안 되면 원고한테 주소보정 명령이 나와요. 송달이 안 되는 사유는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이사불명이라는 것은 이제 피고가 그 주소에 살다가 이사 갔다는 뜻이고, 수취인 불명이라는 것은 그 주소지에 이런 사람이 없다. 이사 갔는지 어쩐지는 모르겠고 이런 뜻이고, 폐문부재라는 것은 벨을 눌러도 아무 대답이 없다 이런 뜻입니다. 그럼 법원에서는 이러한 사유 중에 하나를 기재해서 주소보정 명령을 내리시는 거예요. 주소보정 명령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소장에 기재된 피고에 대해서 소장 부본이 송달이 되지 않습니다. 7일 안에 상대방 주소를 소명하는 자료를 첨부하여 주소 보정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사유가 뭐 폐문부재, 이사불명, 뭐 수취인 불명 상관없이 주소 보정 명령 나온 거를 들고 가까운 구청이나 주민센터를 방문을 하세요. 가시면 신청서가 있습니다. 이 신청서에 이렇게 작성을 하신 다음에 주소 보정 명령 나온 거랑 같이 창구에다가 제출을 하시게 되면 피고의 주민등록 초본을 떼줘요. 그러면 거기에 피고의 최근 주소지가 써 있겠죠. 그것을 이제 초본을 잘 스캔을 해 두셨다가 전자소송에 들어가세요. 전자소송에서 주소보정 탭에 들어가서 이제 제일 마지막에 나온 최근 주소지랑 처음 써낸 주소지가 같다면 주소 변동 없음에 체크하시고 특별송달을 체크를 해주세요. 특별송달에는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주간, 야간, 휴일 송달 중 하나 체크하셔도 되시고, 이 세 가지를 통합으로 해주는 통합송달을 신청하셔도 됩니다. 통합송달은 집행관이 세 가지를 한꺼번에 해준다는 거기 때문에 공시송달이 조금 더 빨리 되시는 것 같아요. 처음 소장에 써낸 주소지랑 이제 다르다 하면은 이제 새로운 주소 송달에 체크해서 새 주소를 써서 내시고, 새로운 주소지에 보내도 송달이 안 되면 역시나 이제 특별송달 신청을 하신 다음에 송달되는 것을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이제 특별송달까지 한 3번 정도 송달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송달이 되지 않는다 하시면 그때는 이제 맨 밑에 있는 공시송달을 체크해서 공시송달 신청을 하시면 되시는 거예요. 공시송달 결정이 나면 법원에서는 이제 민사소송법 195조에 따라서 공시를 하게 되는데요.
보통 이제 법원 사무관이 송달할 서류를 보관하고 그 사유를 법원 게시판에 게시를 하시거나 그 밖의 방법으로 하시는데 요새는 전자통신 매체를 이용한 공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공시송달 결정이 나면 그 이후에 내는 서면들은 다 법원 게시판에 게시하는 것으로 갈음하기 때문에 피고의 참여 없이 소송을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공시송달은 어디서 확인하실 수 있으시냐면 대한민국 법원 대국민 서비스의 공고 보이시죠? 여기서 공시송달을 보면 아실 수가 있습니다. 사건 번호로도 검색을 하실 수 있지만 이제 법원을 클릭해서 보시면 쭉 이름, 사건 번호가 뜨고 옆에 공시문이 있어요. 이것을 클릭을 해보시면 어떤 서류를 법원에서 보관 중이니까 찾아가라 뭐 이렇게 써 있습니다. 이게 바로 공시송달입니다. 만약에 내가 피고로서 공시송달로 사건이 진행되는 것을 알게 되셨다 하시면 거기 공시문에 나온 대로 담당 법원 부서에 찾아가셔서 서류를 받아오시면서 송달 받으실 수 있는 주소나 송달 장소를 신고를 하시면 피고의 참여하에 그 다음부터는 소송이 진행됩니다. 그럼 이러한 공시송달로 이제 소송이 진행되면 원고는 무조건 승소하는 것일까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판사님이 이제 당연히 소장 내용하고 증거들을 보시고 판단을 해주시게 돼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위자료 소송 같은 경우 보통 이제 원고들은 위자료 굉장히 많이 부풀려서 제출하시거든요. 깎일 거 생각해서. 그러면 판사님이 사건의 흐름이나 증거들을 보시고 적당선에서 감액을 해서 판결을 선고를 하십니다. 뭐 상간남 상대로 위자료 소송했던 거가 공시로 진행된 적이 있었는데 판사님께서 3천만 원 중에서 2천만 원만 인정한 사례도 있었습니다. 물론 피고가 엄청 다투는 사건보다는 훨씬 수월하게 승소 판결을 받으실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지만 그래도 소장이나 증거 같은 거 잘 작성해서 제출하셔야 되시니까 꼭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공시송달로 전부 승소하시게 되면은 판결문 보면 피고의 최후 주소가 써 있고 판결 이후에는 공시송달로 인한 판결이다 라고 써서 나오게 됩니다. 반대로 피고 입장에서 내가 모르는 사이에 공시송달로 판결이 선고되었으면 어떻게 할까요? 대부분 피고는 이제 자기 상대로 소송이 들어온 것도 모르시고 계시다가 내 통장에 압류가 들어온다든지 부동산 압류가 들어오면 그때서야 깜짝 놀라서 이게 무슨 일이지 하고 알아보시면서 공시송달로 판결이 선고된 것을 아시게 됩니다. 이런 경우에 피고가 할 수 있는 구제수단은 추후보완 항소, 줄여서 추완항소라고 합니다. 원래 항소는 판결문을 받으신 날로부터 2주 안에 하셔야 돼요. 이것을 이제 변하지 않는 기간이다 라고 해서 불변기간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불변기간은 반드시 지켜주셔야 되시고 이런 항소기간이 지나게 되면 판결이 확정되게 됩니다. 그렇지만 공시송달로 판결이 선고되셨다면 추후보완 항소를 통해서 이런 항소기간 놓친 것을 해소하실 수가 있어요. 용어가 좀 어렵죠? 추후보완 항소라는 것은 항소를 추후에 보완한다 이런 뜻입니다. 이런 추후항소도 이제 기간이 정해져 있어요. 아무 때나 되시는 건 아니시고요. 법원에 찾아가셔서 이제 판결문이라든지 소송 기록을 받아보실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날로부터 꼭 2주 안에 추후보완 항소장을 제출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판례를 보면 아시겠지만 일부러 피고가 소송을 회피한 사정이나 의도적으로 송달을 안 받은 게 보이면은 그때는 안 됩니다. 실제로 원고가 소장을 제출한 다음에 피고가 송달을 안 받으면 막 카톡도 보내고 문자도 하고 이런 경우들이 있으시거든요. 이런 사정이 증거로 나타난다 하시면은 피고가 추후보완 항소를 하시더라도 각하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피고가 소장을 송달받지 않더라도 소송을 하실 수 있는 공시송달 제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